아야, 발매 당시에 게임했을 때는 전혀 이런 문제가 없었는데 글씨가 안 보이네. 아, 이게 이어서 하기 처음부터가 잘 안 보이네. 안경을 벗고 해야 되다니. 아, 이제 좀 글씨가 보이네. 야, 이거 퀘스트 글씨 보기도 쉽지가 않네. 야, 큰일이다. 아, 그래. 이렇게 하니까 안경 쓰고도 잘 보이네. 야, 잘 보인다. 아, 닌텐도 스위치 이렇게 크게 못 나오나? 어? 이러면 안녕하세요, Dr.K입니다. 인트로 보시고 눈앞이 뜨거워지는 것을 느끼신 구독자분들이 아마 계실 겁니다. 저처럼 말이죠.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잘 보였는데 나이는 속일 수가 없죠. 네, 이 닌텐도 스위치 처음에 나왔을 때는 작다는 생각을 못 했었는데 그 당시에는 눈이 잘 보였었는데 지금 보니까 뭐 상당히 작네요. 네, 이렇게 느끼시는 분들 많이 계실 겁니다. 네, 그래서 이 스위치를 이런 대형 모니터 뒤에 이렇게 붙여서 사용하시는 분들 뭐 유튜브에 많이 계셨죠. 네, 저도 사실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그런 생각이 예전에 있었는데 다시 스위치를 켜보고 나서 제 눈을 의심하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어쩔 수 없이 저도 스위치 게임을 하기 위해서는 커다란 디스플레이가 필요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래서 저도 이번 시간에는 이렇게 대형 닌텐도 스위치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신형 OLED 스위치가 나왔지만 뭐 요만큼 더 커진다고 우리 안 보이는 눈이 잘 보일 것 같진 않고, 그러니까 OLED 닌텐도 스위치 구매할 비용을 아껴서 뭐 이렇게 저렴한 외장형 모니터를 하나 마련해서 옆에 조이콘도 부착할 수 있게끔 그렇게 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저도 이 닌텐도 스위치를 뒷면에 붙여서 제작을 할 예정입니다. 예전에 다른 분들도 그렇게 많이 만들으셨죠. 여기다 이렇게 붙이고 뭐 허브도 놓고 배터리도 붙이고 그랬는데 그분들보다 더 나중에 만드는 것이기 때문에 조금 더 깔끔하게 배터리와 회로들을 안에 내장하고 외부에는 정말 간단하게 C타입 선만 이렇게 나와서 스위치와 연결되도록 그렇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뭐 이 스위치를 다 분해해서 여기다 넣어서 만들면 정말 좋겠지만 뭐 가능합니다. 보시면은 기판이 한 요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내부 공간이 많습니다. 뭐 스위치 분해해서 이렇게 넣어도 되고 배터리 공간만 또 이렇게 남으니까 그렇게 해도 좋겠지만 이렇게 커지면 또 제 아이가 또 하지를 못합니다. 이 보시면 알루미늄 상당히 무겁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팔 운동하는 겸 또 할 수 있겠지만 제 아이는 또 할 수가 없고, 그리고 또 제가 예전에 만들었던 닌텐도 스위치와 듀얼로 다른 게임을 즐길 수 있는 바탑을 만들었었는데 그 바탑도 계속 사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닌텐도 스위치를 분해해서 여기 넣을 수가 없습니다. 네, 그래서 저도 여기 부착형으로 다른 분들이 만든 것보다 조금 더 깔끔하게 한번 제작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알루미늄 판이 1T에서 2T 사이로 보이는데 1.5T 정도 돼 보이는데 깔끔하게 구멍 뚫고 뭐 자르고 그러는 게 가장 난관이 될 것 같습니다. 그 이외에는 뭐 특별히 어려운 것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터치가 안 되기 때문에 뭐 닌텐도 스위치야 뭐 터치 안 돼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지 않습니까? 이 조이콘만으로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네, 터치가 안 돼도 뭐 상관은 없습니다. 네, 그럼 한번 분해를 해서 회로를 내장하고 닌텐도 스위치는 외부에 부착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정말 막바지에 다다랐습니다. 제가 방금 전까지 모든 회로를 다 구성을 했는데 한 가지 바뀐 것이 지금 이 C타입 충전 단자가 원래 이쪽에 그냥 있었습니다. 12V였죠. 네, 근데 12V로 들어가니까 이 닌텐도 스위치 허브가 인식을 하지 못합니다. 충전이 아예 안 되고, 제가 알고 있기로는 이게 닌텐도 스위치가 독을 작동시키기 위해서는 15V에 2.6A, 즉 39W가 필요해서 이 지금 기기로는 12V에 뭐 6A 이상이 배터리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충분히 작동할 줄 알았는데, 네, 인식이 안 됩니다. PD 규격의 충전만 아마 허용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5V로 변경을 했습니다. 전원을 이렇게 켜고 이렇게 5V가 나오게 만들어 줬습니다. 그리고 허브에 연결을 해서 닌텐도 스위치를 연결을 해 보겠습니다. 이 충전도 인식이 5V도 안 되는 걸로 나옵니다. 닌텐도 스위치의 이 전력 공급이 상당히 까다롭습니다. 뭐 예상을 못했던 바는 아니지만, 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 허브를 사용을 못할 것 같고, 이런 형태의 허브가 이 안에 내장하기 딱 좋은 형태인데, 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긴급히 전에 제가 듀얼 바탑을 만들 때 썼던 허브를 제거를 했습니다. 띄워왔습니다. 네, 작동이 되네요. 어쩔 수 없이 이 허브를 분해를 해서 넣어야 될 것 같습니다. 작업이 조금 더 많아지겠네요. 네, 그럼 마무리 작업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작업이 더 어렵게 생겼는데요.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도무지 각이 안 잡히네요, 이거.
네, 드디어 완성이 됐습니다. 이번 DIY는 저도 그렇게 만족스럽지는 않은 DIY였습니다. 일단 이 조이콘 거치대가 약간 이렇게 작업을 하면서 중고틱하게 돼버렸습니다. 기능적인 것들은 다 좌측면에 있습니다. 충전 단자, 그리고 전원 스위치 누르면 이렇게 LED 들어오게 만들었고, 자, 후면이 문제인데 이것 때문에 정말 많은 고민 끝에 어쩔 수 없이 제가 예전에 만들었던 제품을 분해를 해서 이렇게 주문하려면은 2주에서 한 달을 기다려야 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분해해서 바로 썼습니다. 만들어 놓은 게 많으니까 이런 장점이 또 있습니다. 네, 옆면들 이렇게 퍼티로 메꾸고 대충 칠해 놓으니까 그래도 그렇게 티는 안 납니다. 자, 이렇게 후면도 만들어졌고, 자, 그러면은 닌텐도 스위치를 장착을 이렇게 하고, 네, 장착이 안 되는 관계로 조금 더 올렸습니다. 몇 미리 정도 더 올렸습니다. 네, 이렇게 하니까 되네요. 이렇게 장착을 하고 스위치를 켜고, 자, 보겠습니다. 네, 거대한, 거대한 스위치, 중년을 위한 이렇게 스위치가 드디어 탄생을 했습니다. 그런데 여기 눌렸네요. 내부에서 눌렸나 봅니다. 요거는 나중에 제가 분해를 해서 눌리는 부분을 옆으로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색깔이 약간 색감이 안 좋은 게 색감이 약간 뿌옇게 나오는데, 메뉴를 통해서 또 색깔 조절도 할 수 있으니까, 네, 일단 게임 모드로 한번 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이제 조이콘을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숲 조이콘은 좀 여기 안 어울릴 것 같아서 오리지널 조이콘으로 연결했습니다. 네, 이렇게 완전체가 됐는데 상당히 무겁습니다. 네, 무겁네요. 이 스위치 하나만 들고 해도 그렇게 가볍진 않은데 이거를 이렇게 들고서는 하기 힘들 것 같습니다. 받치고 하는 거는 상관이 없습니다. 네, 이렇게 받쳐도 되고, 하지만 이 밑에 요게 손상될 수 있기 때문에 뒷면을 받치는 거는 좀 자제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무튼 글씨가 너무 잘 보이니까 외관상 마음에 안 드는 점이 있었지만, 예를 들어서 이렇게 여기 자르면서 많이 틈이 비었습니다. 네, 이런 문제, 그런 거를 제외하고서는 본연의 게임 플레이만 생각한다면 이 중년에게 정말 어울리는 그런 중년을 위한 스위치, DK 스위치가 되겠습니다. 네, 한번 글씨 보기가 어려웠던 젤다의 전설을 해보겠습니다. 와우, 정말 크네요 진짜. 이야, 좋습니다. 아주. 화질은 그렇게 썩 마음에 들진 않습니다. 이게 좀 저가형이라서 1080p임에도 불구하고 색감이라든가 이런 거는 좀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네, 아까 제목이 뭐였죠? 존 윌? 존의 의지? 사운드도 아주 그냥 좋네요.
야, 이 글씨 정말 잘 보이네요. 네. 글씨가 안 보여서 힘들었었는데. 무게는 제가 또 정밀 저울을 꼭 구매를 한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 빅 닌텐도 스위치는 꼭 무게를 한번 재봤어야 되는데 정밀 저울을 제가 구매를 못했습니다. 나중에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그냥 이렇게 들어봐서는 1kg 정도 되지 않을까 싶은데, 네. 배터리도 또 이 안에 3200짜리 6개나 들어가 있고, 그리고 제가 처음에 여기다가 스위치를 분해해서 넣는다고 했는데 그거는 지금 생각해보면은 거의 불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하면은 배터리도 뭐 한 3개 정도밖에 못 넣을 것 같고, 그리고 아무튼 뭐 그렇게 한다면은 정말 이렇게 층층이 쌓아서 빼곡하게 하지 않으면은 내부에 내장은 못했을 것입니다. 뭐 그래도 이거를 아이가 할 수는 없으니까 이 무거운 걸 가지고. 이 게임은 캐릭터가 정말 작아서 뭐 캐릭터가 안 보여서 하지를 못했는데 어떨까 한번 해보겠습니다. 캐릭터가 너무 작아서 하기 어려웠던 이 이모탈 피닉스 라이징도 네, 하기 정말 좋습니다. 대형 스피커 2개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BGM이 좋은 게임을 하면 정말 박진감 넘칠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대형 스크린으로 닌텐도 스위치를 만들어 봤습니다. 오리지널 스위치 화면에 글씨가 잘 안 보이는 저 같은 중년의 노안이 온 사람들을 위해서 최고의 게임기가 아닌가 싶습니다. 팔운동은 덤이고요. 그리고 회사에 다니느라 바빠서 닌텐도 스위치를 충전을 못 해놨다 하더라도 본체만 충전해 놓으면 닌텐도 스위치가 방전되어 있어도 몇 시간 이상 충분히 게임을 즐길 수가 있습니다. 네, 벌써 배터리가 만충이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Dr.K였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더 알차고 도움이 되는 IT 정보, 리뷰, 그리고 신박한 DIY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